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요즘 엄청나게 유행하는 스키비디 토일렛 영상 봐볼 건데요. 화장실에 있는 변기와 인간이 합쳐져서 괴물이 됐다고?
사실 이 toilet들은 외계인 괴물 같은 캐릭터들이에요. 이 toilet들과 싸우는 카메라맨들, 점점 강해지는 toilet들에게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스키비디 토일렛은 이 유튜버님이 만든 영상이고요. 중독성 있는 노래와 세계관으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괴물들이 나와서 싸우기 때문에 공포 요소가 있어서 약간 무서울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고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한 번씩 부탁드려요.
좋아요.
그럼 어떤 영상인지 바로 보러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어, 시작했어요.
어, 화장실에 있는 변기?
어, 뭐야? 어?
아, 누가 튀어나왔어.
뭐라 뭐라 하는데요?
노래 불러요. 어, 엄청 신나죠?
그죠?
와!
어? 뭐야? 아, 이런 식.
되게 무섭게 생겼네.
그죠?
아, 엄청 갖가지 화장실에서 다 나와요.
뭐야, 두 개예요?
<laughs> 변기 외계인인가 봐.
그런가 봐요.
어, 뭐야?
초록 머리?
여자친구인가 봐. 어, 뭐야? 왜 이렇게 <laughs> 해골됐어?
아,
어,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약간 거대해진 토일렛이?
뭔가 나왔죠?
약간 군대처럼 막 오는데요?
전쟁하나? 오!
와!
어, 표정이랑 노래랑 딱딱 맞네요.
맞아요. 어, 쳐들어왔다.
뭐야? 이제 움직여요?
지금 인간들을 공격하러
그죠? 공격하러 온 거예요?
노래 부르면서 들어왔어요.
그죠? 뭐야?
아!
엄청 큰
큰 친구들이 노래할 때는 소리가 엄청 무섭네.
소리가 울리죠?
아!
오! 눈이 엄청 커요. 어, 뭐야, 군대?
지금 큰일이 났다고.
뭐야?
하늘에서 노래를 부르잖아.
이제 하늘까지? 오, 친구들. 입에서 나온 거예요.
아, 입에서 다른 변기들이 나오네.
그니까요.
온다, 온다!
오! 뭐야, 여기는?
아, 춤춰, 춤춰.
춤추는 곳. 화장실.
뭐야, 디제이. <laughs> 디제이도 변기맨이야.
그죠? 우리 똥치.
<laughs> 엄청 신나는데? <laughs> 저 노래가 되게 신나네.
근데요. 중독성 있죠?
그죠?
뭐야, 또 나오겠죠? 오!
근데 카메라맨은 언제 나오는 걸까요?
그러게요. 뭐야? 설마.
어? 어, 내려버린다.
오!
어?
어떡해.
물리쳤나봐.
하지만 다른 친구 있죠?
그죠, 그죠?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오, 감히 우리 친구들 괴롭혀?
에?
오! 어, 지금 화났죠?
약간 보스 아니야?
보스 친구?
눈이 엄청 무서운데?
그죠? 오!
아!
뭐야?
아!
아, 이 친구들 카메라맨?
카메라맨 감시 카메라처럼 생겼네.
어?
지금 둘이 싸우려고 가고 있어요.
화장실. 그죠? 토일렛이랑 싸워요?
그죠, 그죠?
뭐야? 나도, 나, 나도 있다.
아, 온다, 온다, 온다.
오!
아, 설마 저희가 카메라맨인가요?
어? 저, 저랑 싸우는 거였어요?
<laughs>
야.
아, 버튼 눌러.
어, 물 내려버려.
어, 아, 못 참아, 못 참아.
쭉.
어디가?
물 내려버려. <laughs>
어? 아, 얼굴도 지워버리고.
아, 이렇게 카메라맨의 무늬를 <laughs> 카메라 왔다 가면 해주고.
카메라 왔다 감. 오! 그죠? 도망친 중. 어? 경찰.
어, 경찰 버전도 오는데요?
오! 아, 경찰한테 신고했나봐요.
그런가 보다.
어? 여기는 뭔가 교회 같은데요?
약간 천사 버전? 이 변기맨들은 대체 버전이 몇 개야?
교회에서 같이 노래해요.
<laughs> 어, 누가 왔다.
뭐야?
어, 카메라맨.
어? 카메라맨.
다 도망간다.
잡, 잡아라!
잡아먹어.
어떡해요? 어? 어떻게?
아니, 악마가 된 것 같은데? 물 내려버렸어요.
아!
아싸.
Good.
<laughs>
어? 지금 카메라맨들.
이제 본격적으로 카메라맨들이랑 이 변기맨들이랑 싸우네요.
그러네요.
과연 누가 이기게 될까?
그러게요.
<laughs> 아니, 저, 저 노래를 하면서 오!
알 수가 없죠. 오.
저렇게 춤을 춰줘야 되나봐요.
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 막 다 던졌어요.
와!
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물 내려버려!
슝.
노래를 못하게 해야겠죠?
오. 오, 뭐야. 던져. 던진다.
던져!
오, 하지만. 큰 친구.
저, 저 보스몸 눈에서 레이저가 나와요?
오, 뭐야. 어, 이거 무슨 화장실이 이래.
<laughs>
변기가 왜 이래.
아, 지, 지구를 침공하러 온 외계인들인가봐.
오! 어? 뭐야, 이제 기계까지?
약간 모기처럼 생겼네?
그죠? 막 빔을 쏘고요.
폭탄 날려!
오, 뭐야, 빔 프로젝트로.
<laughs> 어떡해!
어떡해요?
어, 지금 내린다. 물 내린다.
물 내린다.
뒤에서 물 내려!
오, 하늘에서 이렇게 떨어져요?
와, 진짜 치열하죠?
가자. 그니까요. 이제 못 참아. 싸우자!
과연 카메라맨들은 <laughs> 약간 케이에프씨 할아버지 같죠?
어? 뭔가 이제 할아버지 나왔어요? 그죠? 눈이 너무 크죠?
<laughs> 와!
어? 더 큰 거 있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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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약간 탱크처럼 달려오는데? 어, 뭐야, 춤춰.
뭐야, 춤춘다.
너무 신나.
신난 중.
<laughs> 아, 뒤에서 쫓아오고 있었어.
아, 도망가는 거였네.
저 노래가 너무 신나네.
어? 뭐야, 폭탄. 어?
폭탄으로 터뜨려 버렸어요.
한 번 더 주고. 하지만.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밀어버렸어.
떨어졌다.
헉, 카메라맨 떨어졌는데?
어? 어? 뭐야, 이제 화장실에.
아, 지금 화장실에 카메라를 설치해가지고 스파이로.
아, 같은 팀인 척.
그죠, 그죠? 지켜보고 있는 거죠?
그죠? 오.
뭘 꾸미고 있나?
얘 좀 이상한데?
음, 음.
얘 걸린 것 같죠?
어?
아, 걸렸다.
약간, 약간 고양이도 있던데? 고양이 화장실?
그니까요.
온다, 온다.
오!
<laughs>
오, 지금 친구들 또 감시 중.
조용해, 조용해, 조용히 해.
이제 카메라로 봐야 돼. 이 친구가 대장인가 봐요.
그런가 보다. 역시 저 친구가 보스였네.
어? 폭탄, 폭탄, 폭탄.
폭탄 날려!
오, 가자!
레이저를 쏘기 전에!
오! 이대로 다 죽였나?
해치웠나?
오, 뭐야?
<laughs> 해치웠나? 절대 하면 안 되죠?
딱 걸렸죠? 딱 걸렸죠? 오!
뭐, 야, 야, 변기가 검인데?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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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 대장!
레이저 쏜다.
오!
어떻게 될지?
와, 진짜 무섭네.
오, 오, 뭐, 군, 군.
지금 엄청 다양한 변기들과 카메라들이 싸우고 있거든요.
그죠? 터졌고요. 또 나오고요. 찾고요.
와, 물리쳐도 물리쳐도 계속 나오네.
우와, 거미, 거미.
거미 형태도 나오고.
어, 뭔가 거인 친구 있어요, 저희.
아, 모기, 그 아까 그 모기를 먹었나 본데?
어? 뭐야?
아!
따봉?
약간 최종병기 카메라 같은 느낌이에요.
뭐야? 팝콘 먹네?
엄청 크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대장인가 봐요. 어?
든든하네. 하하, 다 물리쳐 주겠어.
물 내려놓으면 끝이죠?
악마 형태 괴물도 물리쳐주고.
있고요. 어, 이렇게 빔 쏴주고.
와, 진짜 세다.
오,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laughs>
어? 대장 친구 또 나왔어요?
어, 저 카메라맨만 있으면, 어, 잠깐만, 좀 불안한데?
어? 그 경기 대, 그 화장실 대장?
<laughs> 지금 대장끼리 만났어요.
어? 방패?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뭐야?
오지마, 오지마!
오, 방패를 부쉈어.
어떡해?
어? 이대로, 이대로 죽나?
망가지나? 어, 도망가, 도망가.
오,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 일, 일단은 후퇴, 후퇴.
아, 호텔, 호텔.
<laughs>
오, 어, 뭐야? 지금 뭔가?
아, 지금 변기맨을 잡아가지고 취조하고 있어요.
취조? 그죠? 야, 너 빨리 있는 거 다 말해.
몰라.
어, 이 사람 어딨어?
모르지롱.
아는 게 없지롱.
몰라, 몰라.
아는 게 없지롱.
물을 내려버리도록 하지.
응. 안 돼!
<laughs> 안 돼!
잘 가라. 어,
<laughs> 내려버렸어요.
이제 어떻게 되죠?
어?
오, 걸렸다.
왔는데?
아! 오, 또 싸워요?
대장 변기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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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미사일 쏘고요? 오, 대장.
와, 본격적으로 쳐들어왔어요.
레이저빔. 오, 오, 지금 물 내려요?
스키비디 토일렛 내려버려.
대장? 대장 이대로 죽어요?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대장! 어? 대장 죽으면 안 되는데?
안 내려가?
어, 뭐야? 이게 대장?
진짜 세다. 물도 안 내려가.
그니까요. 뭐야, 얘 또 왜 그래?
와, 와, 한 변기에서 막 많이 나오네.
얼굴이 왜 이렇게 많아? 오!
와, 진짜 무서워.
어, 지금 카메라, 지금 거인 친구.
카메라맨 기진가 보다.
거인 친구 지금 교체 중.
쳐들어온다.
어?
어떡해. 봤다.
뭐야, 왜 그래요? 왜 도망가?
<laughs> 어, 대장이 있네.
대장이네.
가야지.
대장이네. 잘못 찾아왔네.
<laughs> 어, 저, 저 친구 좀 무서운데?
어?
<laughs> 다 터뜨려버렸어.
용. 아하, 나 죽겠다.
와, 카메라맨 이겼으면 좋겠어.
따봉. 카메라맨.
스키비디 토일렛은 사람을 잡아먹는다고.
맞아요, 무서워요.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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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지마! 자꾸 노래만 부르고.
작은 애들은 잘 내려가요.
다 내려버려.
오, 뭐야. 어, 아까.
와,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저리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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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도와준다. 어, 약간 최첨단 카메라?
어, 종장? 다 정장 입고 있죠?
어, 그러네?
뭐야, 갑자기 춤춰.
아, 춤춰, 춤춰.
춤춰. 둠칫, 둠칫.
오, 역시 최첨단 카메라야.
어, 좋아. 어, 뭐야. 이제 이거 타고 다니네? 카트라이더네, 이거. 그죠?
아, 이제 변기 타고 다니네.
그니까.
<laughs> 뺏겼네.
어, 헤드폰? 뭐야.
아, 다들 귀를 막아.
아!
아, 스피커.
아!
스피커 공격.
소리 공격.
저 노래를 못하게 해야 되나 보네.
아, 이 친구들은 스피커 군단인가 봐.
저 스키비디 노래를 못하게.
그죠? 아, 막아버리는 거죠?
그죠?
오, 온다, 온다, 온다.
음, 음. 노래를 못하게 할 거야.
오!
와, 엄청 세죠?
와, 주인공 엄청 센데? 주인공인가? 아무튼.
그니까요. 도망가, 도망가. 빨리 다 해치우고 도망가.
어? 얘 좀 큰데?
어떡해!
아, 오.
먹히나?
아, 뭔가 소리 그런 친구 생긴 것 같거든요?
아! 음, 도둑이다, 도둑.
어? 어, 뭐야?
도둑변기.
도둑 토일렛?
<laughs> 도둑 toilet 나왔어요?
어, 뭐야? 이 친구 뭐예요? 아까 카메라맨처럼 뭔가 스피커맨?
또 다른 최종병기 스피커. 스피커맨이 등장했어요.
그죠? 오,
엄청 세다.
빨간 옷이 잘 어울리네.
그러네. 굉장히 거대하고.
음, 따봉, 따봉.
아주 잘했어.
지금 카메라와 스피커와 화장실의 싸움이에요.
<laughs> 그죠, 그죠?
뭐야, 이 친구들 지금 스트레칭 중.
<laughs> 목 스트레칭.
음, 어?
들켰나?
아닌 것 같은데? 아니다, 와, 뭐야, 왔다.
어, 지금 일단 카메라맨이랑
오, 딱 걸렸다, 어떻게. 오,
어, 도와준다, 도와준다.
오, 따봉, 따봉.
스피커맨들, 빨리 와줘. 지금 어딜 들어온 거지?
오, 지금, 이건 또 어디야? 어? 검은 화장실?
어, 또 다른 대장.
검은 toilet?
어, 뭘까?
뭔가 모자 쓰고 있죠?
변기가 까만색인데?
그니까요. 어, 걸렸다.
어, 어떡해.
어, 어떻게? 어? 저 소리가, 어?
와, 다행히 왔죠?
그죠? 빨간 옷.
거대 스피커?
그 친구가 강하죠?
그죠? 거의 대장인데 지금?
그니까요. 아!
와, 진짜 세. 그냥 툭 치니까 날아가죠?
새로 나온 친구, 한 방.
안녕.
따봉 해줘야 되는데.
<laughs> 와, 이제 우리의 승리가 분명해.
어? 신난 중. 신난 중.
춤춰, 춤춰.
아, 신문 보는 중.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예요? 좀 이상하다?
기계? 약간 지직거리는데?
그니까요. 넌 뭐야? 어? 뭐야? 한 방에?
어?
뭐야?
뭐야? 엄청 빠른데?
레벨업해서 왔죠? 어?
어디 있는 거지?
지금 다들, 어?
<gasps>
이게 무슨 일이야? 어?
너무 빨라.
뭐야? 어?
어떡해.
전멸되겠어. 어?
어, 여자 카메라맨.
아!
어, 다 터뜨려버리네.
어, 지금 도망가죠? 아!
와, 엄청나게 센 toilet이 등장했거든요?
그죠? 뭔가 영웅이 나왔죠?
아, 잡혀갔어.
어? 뭐예요?
아, 약간 기계 능력이 발달하면서 뭐야?
약간? 뭐야? 뭐야?
개조하나 봐.
어, 들어갔다.
카메라맨 개조당했어.
아! 카메라맨을 뭔가 흡수했죠?
개조했어요.
아! 나는 왜 때려?
아!
아우, 아파. 우와, 어.
다른 카메라를 지금 막 공격해요.
뭐야, 뭐야? 어, 뭐야? 신발?
<laughs> 신발로 쓰네, 화장실을.
화장실. 어, 화장실 신발? 어?
아, 데려왔어.
어, 아까 그 친구죠?
개조당한 카메라맨?
개조당한 카메라맨의 힘은? 뭐야?
아, 한둘이 아닌가 본데?
쟤 또 누구야? 아, 이렇게.
아, 개조됐어. 어떡해.
누가 이길지 모르겠죠?
그니까요. 이렇게 기술이 발달할 줄 몰랐는데?
그러니까요. 어? 완전? 근데?
노래 부르면서 또 오고 있어요.
빔도 쏘고요?
저 노래를 들으면 저렇게 화장실 외계인이 되는 건가?
그런가 봐요. 오, 왔다. 빨간 스피커맨.
아, 너는 개조당하면 안 되는데? 그럼 진짜 큰일 나는데?
이거 개조당하면은 완전히, 어? 들어온다.
왠지 개조할 것 같아.
개조, 개조당하요?
할 것 같아.
내려주고. 이 친구는 어떻게 됐지?
내려주고.
어? 지금, 너네 방심하면 안 되는데?
지금 다른 노래가 나오고 있는데
뭐야? 어? 개조, 개조당했나?
개조가 될 것 같죠?
그 파란 빛?
어떡해.
어, 이대로?
이제 스키비디 노래가 나오나?
화장실 군대의 승리인가? 어? 어? 어떡해요?
결국 스키비디 노래가 나오네요.
그쵸?
안 돼!
아, 나까지!
와, 일단 지금까지는 toilet 군단이 더 우세하네요.
카메라맨들이 다 이겼었는데 개조까지 할 줄은 몰랐죠.
과연 이 다음에 스키비디 토일렛은 어떻게 될 것인지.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